최근 산업던 전반에 불고 있는 융합의 바람이 디자인 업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언어와 관계없이 디자인으로 소통하고 기능과 감성, 비즈니스를 충족시켜주는 디자인 축제가 열렸습니다. 박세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양한 동물들이 초록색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알록달록 총천연색으로 표현된 꽃과 나무, 해와 달 그림도 있습니다. 환경을 주제로 한 독특한 디자인 작품들입니다. 브랜드와 디자이너가 공동으로 참여해 콜라보레이션 작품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고정관념을 깨는 융합의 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전시회를 통해서 네이버는 좀 더 환경에 대한 브랜드 마케팅을 강화할 수 있고, 작가들에게는 작품을 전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측 모두 윈윈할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하이힐에 숟가락 장식이 붙어 있습니다. 숟가락, 컵 손잡이, 칼 등 다양한 주방용품이 멋진 디자인 작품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디자인 업계에 첫 발을 내디딘 신예 디자이너의 작품입니다. 모 디자인 잡지가 선정한 대학원생 디자이너들의 데뷔 작품을 통해 신선한 세대의 창의적인 작품을 마음껏 관람할 수 있습니다.
주방 용품을 이용해서 현대 사회에 일하는 여성 워킹맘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가사에서의 노동일과 사회에서의 여성이 일하는 일을 동시에 긍정적으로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성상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 이 주제를 좀 더 다양한 작업에 적용을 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디자인하우스가 주최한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 이천십일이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이 축제에는 디자이너와 마케터, 문화계 인사가 대거 참여했으며 트렌드 나우, 디자인 솔루션, 신예 디자이너 등의 테마로 진행됐습니다. 이 행사는 디자이너 지원 회사들을 바이어와 대중들에게 알리고 디자인 경영에 앞장서는 브랜드와 디자이너의 콜라보레이션 중개를 통한 한국 디자인업계의 경쟁력 강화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주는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 대한민국 디자인 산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뉴스 박세정입니다.